오늘은 쌍줄채비를 해갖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쌍줄채비를 한다고요? 길고 짧게.
길고 짧게 해서 짧은 쪽은 15g, 긴 쪽은 10g 이렇게 하는데, 이 지그 헤드는 울트라 스핀 지그, 이게 제일 써보니까 단단한 것 같아서 쓰기가 편리하고 바늘 강도가 좋아서 애용하는 게 울트라 스핀 지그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웜은 바다에 가서 결정을 하는데, 일단은 오늘은 금색을 끼는데, 금색도 이 휘어진 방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웜을 끼워야 됩니다. 웜을 낄 때는 휘어진 안쪽으로 해서 이런 방향으로 쓰게끔 해야 물속에서 웜이 아주 유연하게 롤링을 합니다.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는구나. 그럼 잘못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끼는 사람들이 이렇게 끼갖고 던진 사람도 있고, 당신도 하니까 이렇게 끼갖고 던질라도 거기가 멀어서 빼도 다시 항상 수정해서 이렇게 말아줘야 되고, 또 그렇고 거꾸로 끼는 수도 있는데 거꾸로 끼는 수도 있는데, 이러면 거꾸로 놓으니까 아무래도 롤링이 고기가 가짜 미끼를 안 따라오니까 항상 해서 바르게 이렇게 세워줘야 돼, 바르게. 그래서 항상 생긴 방향에서 바늘 흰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같이 일자로 서게.
바늘 두 개의 색깔을 다르게 했네요.
색깔을 항상 뭐가 어느 색이 먼저 달란가 모르니까 다르게 색깔을 해가지고 그날 바다에 가서 잘 무는 색깔에 물색에 따라서 항상 입질이 달라지니까 다시 바다에 가서 색깔은 다시 또 조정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채비로 농어도 잡고 우럭도 잡고,
오늘은 뭘 잡을 거예요?
뭐 오늘은 뭐 우럭을 잡을까 하는데 우럭이 있으면 우럭도 잡아보고 농어도 잡아보고 한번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쌍줄채비로 하면 두 마리씩 물기 때문에, 그리고 두 마리 무는 이유도 있지만 먼저 미끼가 하나를 끌고 유인한 것보다 두 개를 같이 유인하는 게, 고기를 유인하는 게 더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바늘을 두 개 달아서 이렇게 유인하는 것입니다. 하나 끌고 유인하는 것보다 두 개 끌고 유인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이 말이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겠네.
뭐가 몰란가 모르겠지만 해질 무렵에
왜 해질 무렵에 가야 되지?
항상 고기들이 뭐 해질 무렵에 먹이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거기가 농어나 우럭이 항상 낮에보다도, 낮에도 물때가 맞으면 가끔 무는데 그래도 보편적으로 해질 무렵이 입질이 활발하고 밤낚시에도 잘 무니까 한번 밤낚시까지는 할 필요 없고 한번 낚시를 가서 오늘 한번 출조를 해봅시다.
음, 음. 오케이.
비가 많이 왔어. 아니, 물이 많이 어둡네.
그래요?
물이 어두워.
어두우면,
검정색 계통을 하나 해야 되겠는데 카키색이나 까만색을. 물이 많이 어둡다.
아, 하나, 오케이. 음.
카키색이나 까만색 해야지. 물이 어두워서 이러면은 카키색을 넣어볼까? 카키색이 떨어졌다. 검정색을 넣어야 돼.
왜 있을 건데 그거 못 찾지 또. 많이 있던데 왜?
응? 검정색을 한번 넣어보고
이쪽으로 탁.
은색을 빼불고
음, 검정색 끼워요?
검정색을 한번 넣어봐요. 응. 물이 어둘 때는 검정색 계통이 나는데 카키색도 좋은데 보통 사이 웜은 뭐 이것저것 다 있지만 사람들이 궁금해 하더라고.
음, 음, 음,
몇 인치 웜을 얼마짜리 웜을 쓰는가 궁금해 하는데 웜은 뭐 4인치 5인치 써도 못 박았는데 나는 매 4인치만 쓴다.
네, 네.
4인치가 가장 무난해 가지고 카키색은 다 떨어지고 없네.
그래요? 4인치가 작은 거라 싸서 그 4인치 쓰는 건 아니고.
아니 더 이상 작은 거는 바늘이 안 들어갖고 어렵지.
음.
딱 4인치가 적당하니까.
우럭 잡았어요? 오,
어이구, 오늘 우럭 잡으려고 했더니 여지없이, 어이구,
가만히 있어봐. 뭐에 물었어요? 오, 검정색에 물었네.
까망색에 여지없이 까만색이 물었네.
아, <gasps> 살이 쪘다.
포동포동 살찐
진짜 크다. 우와, 우럭이 커. 와,
이렇게
예. 오, 그러네.
까만색이 딱 물어. 네, 물이 어두니까.
야, 음. 오, 뭐가 물긴 물었어요?
농어새끼 같은데.
오! 저기서 농어가 뛴다, 여보.
그러지.
어. <gasps> 이야. 방금 저 앞에서 뛰었어. 어?
어?
울었어요? 이야.
뭐가 이렇게 깔딱. 깔딱이다, 깔딱.
아.
깔딱, 깔딱. 딱, 뭐, 까만색만 무네, 오늘.
어.
농어도. 으차.
우와, 이거. <gasps> 그래도 여러 마리 잡았네. 이야.